안녕하세요, 캔들맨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삼천당제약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날씨가 말도 안 되게 덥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원래 지금 캠을 틀어야 되는데 지금 캠을 못 틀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좀 시원하게 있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 이거를 틀지를 못하게 되는 점 양해 말씀드리고, 뭐 어차피 제 얼굴 보려고 영상 보시는 분 별로 없으니까 아, 양해 말씀 좀 구할게요. 겨울쯤 되면 제가 다시 아, 이렇게 어, 좀 얼굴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네, 그렇게 좀 하는 식으로 하고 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기술적 반등이 나왔지만 아직 끝나려면 멀었다. 한 분께서 확실히 이격이 많이 벌어졌을 때는, 그리고 맞아요. 이렇게 해야 돼. 왜냐면은 그 이후에 뭐 더 오르든 말든 일단 이렇게 가는 게, 왜냐면은 워런 버핏이 뭐라고 했습니까? 잃지 않는 투자를 해라. 그리고 두 번째는 첫 번째 흐름을 어, 기억을 해라. 그러니까 이제 돈을 벌기 위해 투자를 한다기보다도 잃지 않기 위해 투자를 한다는 식으로 접근을 하면은 돈을 자동으로 벌려. 왜냐면 우리가 여기서 이 시장에서 많이 버팅기고 버티면 버틸수록 수익을 벌 수 있는 확률도 그만큼 많아지는 건데, 돈을 잃게 되면은 애초에 시장에서 더 붙어있을 만한 그 요인이 사라지는 거잖아요. 돈이 없는데 어떻게 시장에 붙어있어? 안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좀 이제 볼 필요가 있다 정도로 이, 이야기를 하면은 어, 분명히 좀 도움이 될 거다 정도로 생각할 수 있고요. 어, 기술적 반등이 나왔지만 아직 끝나려면 멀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이제 나오고, 어, 좀 오라팡정 뭐 이렇게 해가서 뭐 <laughs> 삼천당제약 뭐 회피도 실패했다. 음, 모두 실패했다. 뭐 이렇게 좀, 그러니까 뭐 잘 하려고 했는데 좀 잘, 어, 안 나왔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죠. 근데 뭐 이게 강력하게 뭘 이렇게 좀 해보기도 하고 이게 좀 잘 안 되면은 음, 압력을 좀 안 받기도 하고 뭐 사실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이 그래. 어, 여러분들 그냥 현실이 그렇다 정도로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크게 뭐 문제가 있, 이거는 뭐 문제가 있다 뭐 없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기 이전에 그냥 그냥 그런 거다. 어. 얘는 그냥 얘는 그냥 이런 거예요 정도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삼천당제약이 지금 이제 원래 이제 중견제약회사가 아니었다가 이제 중견제약급으로 이제 가는 그런 부분에 있기 때문에 지금 데드크로스가 발생이 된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비중을 담글 만한 시기다라고 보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보지 마시고, 제가 늘상 말씀드렸죠. 오늘, 오늘의 수익의 끝장을 본다. 오늘 수익 못 보면 난 죽는다. 이런 마인드면 여러분들이 하시는 대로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어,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십, 삼십 년 오랫동안 투자를 이어나가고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을 높여나가는 투자를 한다면 지금은 비중 줄이는 게 옳습니다. 예.